오늘은 오일호 수신기 설치하고 있는데요. 어, 이걸 한번 설명하고자 합니다. 간혹 어떤 사람들이 이걸 또 물어보는 경우가 있어요. 이게 선로가 이렇게 제작되어 나오는데 여기 흰선이 뭐고 이렇게 순서가 어떻게 되냐 물어보시는 분들이 간혹 있는데, 여기 흰선이 여기 두 번째 보시면 되죠. 회로 공통, 회로. 그러면 흰선이 어디로 가야겠어요? 회로니까 여기 전면에 회로로 가야겠죠. 회로로. 회로로. 순서대로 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회로 공통, 회로 발신기, 전화. 그럼 네 번째가 하나, 둘, 셋, 넷. 노랑이 전화죠. 노랑이 전화. 이렇게 가면 되겠습니다. 그럼 표시등은 뭐냐? 이렇게 표시등. 표시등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파란색이겠죠. 파란색이. 여기도 이쪽이 표시등 공통, 경종 공통. 그러면 여기에 특이사항이 하나 있지 않습니까? 가까이 한번 대주세요. 어, 평상시에 없던 종단지향 밑에 휴즈가 있지 않습니까? 휴즈. 이 휴즈가 뭐냐? 이거는 화재로 인하여 하나의 층에 지구경종, 지구음향장치 또는 배선이 단락되어도 다른 층의 화재 통보에 지장이 없도록 할 것. 지장이 없도록 할 것. 이것 때문에 배선상에 유효한 조치를 할 것. 이게 개정이 됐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오월 구일 날 개정이 돼서 그 이후로 이게 휴즈를 달아주게 됩니다. 휴즈를. 지금 지구 음향장치, 지구 음향장치, 그 지구경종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어, 이렇게 규정에는 배선이 단락되어도 화재 통보에 이상이 없도록 할 것 그랬는데, 배선까지는 아니고, 어, 지금 시중에 나와 있는 것은 경종이 이상이 있었을 때 휴즈가 나가게끔 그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게 지금, 어, 이름은 경종 선로 단락장치. 이 경종이 간혹 오래 이렇게 작동되다 보면 이게 탄 경우가 있어요. 타다 보면 수신기 휴즈가, 여기 수신기 휴즈가 떨어지게 되면 요즘 수신기 기능이 많이 상실하는 경우가 있어요. 지구경종 휴즈만 이렇게 나가면 상관이 없는데 공통 휴즈가 나가면 아예 화재 통보가 안 되겠죠. 그러다 보니까 이천이십이 년 오월 구일 날 이게 개정이 된 사항입니다. 지구경종 선로 단락장치.
예, 결선하고 한번 테스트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즘은 여기 전화가 있는데 전화가 기본 간선에서 빠져 있죠. 이 전화는 이천이십이 년 오월 구일부로 예, 삭제가 됐습니다. 설치해도 되고 설치 안 해도 됩니다. 지금 저는 전화 마저 다 결선했습니다. 어, 발신기 한번 눌러서 예, 지금 들어왔죠? 경종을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지구경종. 예, 정지하고 예, 지금 풀어놓은 상태에서 예, 예, 선로를 쇼트시켜 보겠습니다. 예, 터지죠? 예, 이렇게 작동이 됩니다. 뭐 특이사항을 발견하셨을까요? 네, 특이사항이 이겁니다. 이 경종이 이십이 년, 이천이십이 년 오월 구일부로 뭐가 바뀌었어요? 선로 단락장치, 경종 선로 단락장치가 추가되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여기 최근에 지었는데 뭐 사용 승인일을 뭐 허가일을 봐야 되겠지만 지금 누락이 돼 있죠. 이거 잘 파악해서 경종 선로 단락장치가 없는 것은 지적을 내야 맞습니다. 이상으로 영상을 종료하겠습니다.